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블리츠는 제가 몇 번 해가지고 안 할게요. 이거는 골드 생성하는 거 먹어볼까? 거물의 갑옷이 진짜 좋거든요. 아이템 제거기도 두 개 있으니까 그냥 아이템 바로바로 만들면서 가면 되겠는데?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제가 저번에 스카니 신덱을 올렸었죠. 그때는 이제 카시오페아를 메인으로 쓰는 덱에 더 가까웠었는데 이제 신드라를 메인으로 쓰게 된다면은 천상계 랭커분들이 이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가지고 어떻게 쓰는 게 더 좋은가 새롭게 이제 정립이 됐거든요. 신드라 삼신기랑 딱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는 게 제일 센가? 지금 가장 좋은 덱이기 때문에. 야, 이거 선봉대 너무 좋은데? 돈 지금 4원 뽑았어 이거 이번 전투에서. 거물의 갑옷 개사기라니까. 이게 스택 싸움은 2원 주고 끝이었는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1원 주고 그 이후로 6초마다 1원씩 주고 약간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저게 말이 안 돼요. 그냥 미쳤습니다. 저거 효율이 정신 나갔어요. 그냥 동전 던지기. 아, 이게 꽝이 떴으면 안 됐는데 돈 먹어오려면 1원은 뽑아오겠지? 지더라도 돈만 뽑아오면 돼. 30원 이자만 맞춰줘라. 오히려 좋아요. 저 지고 싶었어요. 이거 아이템 우선권 돌아오게. 오히려 지고 싶었는데 잘 갈아탄 거지 뭐. 연패로 까겠다. 거물의 갑옷만 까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1원 더? 1원 더 주냐? CC기 좋았는데 방금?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만족스럽습니다. 좋아요. 갈리오 이성 띄우고 워익을 팔고 스택 한 번만 터트리면 50원 되잖아요. 그렇게 갑시다. 아, 신드라 너무 늦게 나오네요. 좀 안 좋습니다. 스택을 좀 빨리빨리 쌓아야 되는데 이번 판에 신드라가 지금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신드라가 잘 안 뜨는 판인 것 같아요. 아, 야, 여기 한 마리 있네. 여기 스카니 신덱 보는 것 같거든요. 형상변환자 기반에다가 스카니 신덱이면 여기 겹치겠다. 제가 지금 이걸로 10원을 뽑아왔거든요. 돈 관리 정말 잘했죠. 이거 근데요 님들아, 이게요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거 구인수 말고 그냥 복원으로 만들게요. 곡궁 먹을까? 그냥 곡궁 먹자. 야, 신드라 하나만 줘봐. 아이, 굉장히 안 뜨네. <laughs> 진짜.
아니 신드라 어딨어? 좀 떠봐. 정신이 나갔구만. 게임이 또 드디어 나왔네. 아우 진짜 좋아요. 이거 아이템 일단은 얘한테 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을 하다 만 게 뭐냐면은 복원을 만든 이유, 원래 저 지팡이로 구인수를 만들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번 판에 신드라가 진짜 더럽게 개늦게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구인수보다 이런 경우에서는 복원을 가는 게 낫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개념이 정립이 되고 나서 신드라의 3템은 복원이 아니고 구인수가 들어가야 돼요. 쇼진 내셔 구인수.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2스테이지 막 좀 빠르게 신드라가 나왔고 구인수도 빠르게 만들 수 있었던 경우, 그럴 때 이제 구인수를 가시고, 저처럼 이렇게 신드라가 진짜 늦게 나왔다, 복원을 가시면 됩니다. 구인수가 아니라. 일단 가고일 하나 만들어주고, 그 신드라를 그 몇 마리가 겹쳤나 한 번만 봐볼게요. 근데 이게 지금 겹친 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이번 판에 신드라가 좀 안 뜨는 유닛인 것 같아요. 되게 안 붙고 있거든요. 다른 애들도 신드라가 안 떠가지고 안 간 것 같아. 이번 판에 좀 진짜 심각하게 안 뜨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이런 판은 겹치고 안 겹치고를 떠나서 좀 안 뜰 겁니다. 유닛 자체가 그냥. 신드라 몇 마리 겹쳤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안 겹쳤었는데 쟤네도 그냥 안 나왔어서 안 쓴 거였구나. 지금 다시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신드라가 있네요. 페어 들고 있는 애가 3명이니까 6마리가 지금 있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겠는데 신드라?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겹친 상황에서 어떻게 어떤가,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겹치면은 이렇게 겹쳐가지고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제 풀어나가는 게 영상이 오히려 더 괜찮을 수도 있죠. 저보다 더 좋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니까. 제작할 수 없는 상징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예 필요가 없어요. 갈리오 무서운데? 모데카이저만 이성 붙으면 워익 팔고 갈아탈 만한데, 이거 아이템 제국이 2개 있으니까 그냥 워익 팔고 나미도 팔고 이자 보자. 나미가 들어가려면 8레벨을 가야 되거든요? 나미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8레벨까지 가야 돼, 나미 들어가려면. 어차피 8레벨에서 reroll 치면 나미 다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입장에서는 제가 좀 눈에 까실 거예요. 제가 갈리오 6마리나 집었거든요. 조금 불편하겠죠, 아무래도. 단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선봉대가 체력이 그거지 방마저가 늘어나는 건 아니라 전투마법사가 날 것 같아. 신드라까지 생각했을 때는 전투마법사로 가자. 그치, 모데까지 붙었다. 이러면 아이템 제거기 이걸로 넘겨줄게요. 바로 그냥 넘어가주고. 자, 그리고 이제 망토를 이온 같은 거를 하나 만들어서 마방각을 땡기지 않을까. 신드라가 마방각 있긴 한데 아, 괜찮을래나? 어차피 딜 얘가 다 늘 텐데 마방각 가지 말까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다른 이 딜러가 투캐리면 모르겠는데 신드라가 메인이라 어차피 신드라가 마방각 들어가면 얘가 딜 넣는 거라 괜찮을 것 같은데? 차라리 용발톱 탱템을 하나 뭐 갈리오한테 더 간다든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카시오페아 계속 뜨네. 필요 아이 그만해 카시오페아. Reroll 2번 나이스. 야 신드라 좀. 백스는 그냥 이거 팔 것 같아요. 3원 이상 뽑아오고 이겨가지고 이자가 되는 거 아니면은 꾸리빨 누누 영웅 증강체 먹었구나. 두 번째 증강체로. 누누 그냥 녹는데 근데? <laughs> 신드라가 너무 세. 이게 지금 모든 덱 중에 제일 좋은 덱이에요 지금 현재. 그래가지고 덱 파워가 미쳤는데, 야 거물의 갑옷 3원을 뽑아오라니까 한 푼을 못 뽑아오네. <laughs> 니코 좋다. 겹쳐가지고 무조건 니코가 좋아요. 5원 이상의 값어치를 합니다. 신드라 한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고 좋아요. 쌍구임수 카시오페아. 이거 고전압 있어가지고 신드라가 좀 아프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투마법사 있어가지고 고전압 이온딜 들어오는 거 정도는 전투마법사로 얼추 지금 보시면 상쇄가 되죠. 데미지 들어오는 만큼 상쇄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같았으면 되게 아팠을 거예요. 근데 풀피죠. 전투마법사 나쁘지 않아요. 얘 자체가 이제 스킬을 쓰면은 스택이 쌓이고 점점 세지는 그런 느낌인데 스킬을 많이 쓰면은 이온한테 지져지기 때문에. 새로 고침 6번, 체력 소모하고 6번 좋다. 갈리오 삼성 나이스. 아우 신드라 못 띄웠네요 결국에.
아, 이거 이기겠죠? 이길게요. 신드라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제발. 하나만 주면 되는데 안 뜨네. 거물의 갑옷 또 갈리오 줘버릴까? 근데 아이템 제거기, 아이 뭐 앞으로도 쓸 일 없긴 하겠다. 근데 모데카이저가 삼성에 붙으면은 모데카이저한테 들어가는 게 더 낫긴 해가지고 거물의 갑옷이 그냥 가자. 갈리오한테 탱템도 수은 이런 거 들어가 있는데 뭐. 아, 데미지 개세요. 미쳤다. 이거 66번 써가지고 이게 30번마다 세지거든요. 66번 써가지고 한번 세졌네. 야, 이거 reroll 6원어치 reroll이면은 이거 신드라 한 마리는 뜨지 않을까요? 가보자. 한 마리는 뜨겠지. 제발 신드라 하나만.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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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니코 박을게요. 아, 레벨업 쳐. 백스 올려. 시공간 받겠습니다. 저 이제 레벨업 치고 8레벨 가서 나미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오케이. 아우, 신드라가 좀 많이 겹쳐요. 보시다시피 신드라가 지금 이 덱이 제일 좋은 덱이다 보니까 신드라가 많이 겹칩니다. 특히 뭐 마도사 연계도 가능하고 섬뜩한힘도 연계가 가능해가지고 다른 덱을 하는 애들이 많이 집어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겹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도 이제 겹친 경우에서도 이렇게 풀어나가는 걸 보여드렸죠. 겹쳐도 셉니다. 나미 찾아서 8레벨에 나미 넣으면 돼요. 뭐 7레벨에 모데카이저 볼 수도 있긴 한데 여기 1등이 모데카이저 겹쳐 있어요. 아, 모데카이저 개 많이 겹쳤네. 하긴 신드라 덱이면은 선봉대 이렇게 가. 얘가 지금 조합이 완성이 돼 있네. 그래서 아무튼 스킬만 굴리면 진짜 세거든요. 얘가 지금 신드라 덱 이렇게 가는 게, 그리고 선봉대를 가는 이유 제가 설명했다시피 얘가 스킬을 많이 굴려야 되는데 그래서 앞라인이 튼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봉대에다가 신드라를 섞는 겁니다. 이따 나미 들어가면 섬뜩한힘 요술사까지 활성화돼가지고 시너지도 진짜 깔끔하거든요. 8레벨 기준으로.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뭐 상대가 안 됩니다. 여기는 아, 방금 전에 누누 삼성 뜬 애구나 여기. 그렇지. 삼성 붙으면 항상 나랑 만나지. <laughs> 괜찮아, 이거 앞라인 버틸 수 있어요. 어휴, 모데카이저 튼튼한 거 봐. 좋아요. 와, 신드라 데미지 개세다 진짜. 미쳤다. 와, 들어가시고요. 11,000딜 박았습니다 신드라가. 이제 8레벨에서 reroll 쳐서 나미 찾아. 넵. <laughs> 아, 넵 감사합니다. 더 이상 할 게 없거든요. 얘만 탐켄치로 바꿔주면 돼요. 워잉만. 도장이 들어간 럼블 하나 볼까요? 얘 삼성각 보이는데 그쵸? 도장 럼블이나 도장 백스나 둘 중에 하나 갈까?
백스 주자? 럼블보다 백스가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안 쓸게요. 그냥 주술. 다음 턴에 들어가요. 지금 전투 들어와가지고 이미 다음 턴에 들어가는 주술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나미 CC기 좋았고. 야, 신드라 너무 세다. 말이 안 된다. 그냥 상대가 안 되는데요. 7 섬뜩하님. 신드라 덱은 그냥 무조건 이게 맞아요. 선봉대로 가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이게 지금 모든 덱 중에 통계 1등입니다. 모데카이저 여기 3마리 겹친 게 다거든요. Reroll 7만하다. Reroll 6번 괜찮은데? 럼블 삼성 나이스. 자, 이거 럼블이 왜 삼성 붙은지 아십니까? 백스한테 도장을 줬기 때문이에요. <laughs> 만약에 도장을 럼블한테 줬다? 지금 백스 한두 마리 정도 더 나와서 럼블 8마리, 백스 8마리였을 겁니다. 제가 알아요. <laughs> 롤체를 5년 이상 했기 때문에 압니다. 이거 도장을 백스한테 넣어놔서 럼블이 삼성이 붙은 거예요. 뭐야 이거. 아, 닐라. 신드라 스킬 쓰면 죽어. 그렇지. 공중에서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리네. 스킬 몇 번 굴려? 94번이나 굴렸네요. 좋아요. 아, 앨리스 삼성? 지겠는데? 지겠는데 이거? 앨리스 삼성이 붙었다고? 오케이, 모데카이저 삼성에다가 백스 한 마리 남았지. 아유, 이게 백스가 안 뜨네? 안 져, 근데. 아, 이거 나미가 여기서 스킬 쓰긴 하겠다. 근데 전 이제 배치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무조건 이겨요. 근데 체력 많긴 하다, 섬뜩하님. 체력 6000이나 되네. 그럼 뭐해, 뭐 스킬 한 두세 번 더 때리면 죽는 건데. <laughs> 그냥 고성능 샌드백일 뿐이야. 100stack 쌓겠다. 99stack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신드라 삼신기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구인수를 갈 땐 이렇게 가야 되고 복원을 갈 땐 이렇게 가야 되고 다 설명드렸죠. 영상 보시고 이게 지금 제일 좋은 덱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